제가 좀 많이 좋아하는 홀이긴 하는데요. 이제 더 세인트라는 홀이에요. 여기도 이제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는데 일단 두 가지 홀이 있고요. 6층 그랜드 볼륨 홀과 41층 파노라마 홀이 있어요. 이제 그랜드 볼륨 같은 경우는 되게 크고요. 300분부터 가능하시거든요. 그리고 동시예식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제 제가 말씀드린 곳 중에서 유일하게 동시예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거든요. 그리고 2,600만 원의 대관료, 식대 13만 원, 그리고 시간대는 이제 11시 반, 3시, 6시 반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금액 대비 퀄리티는 가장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41층 파노라마 홀은요, 분리예식이세요. 한상 차림 세미 뷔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200분부터고요. 대관료 2,600만 원부터 식대 11만 원부터세요. 여기는 이제 11시, 12시 반, 2시 반, 4시 반, 6시 반 이렇게 이제 조금 더 텀이 짧아지긴 하는데 그래도 좀 여유로운 편이라서 일단은 시그니엘의 축소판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퀄리티 대비했을 때는 매우 괜찮은 홀인 것 같습니다.